외국에서는 머니핏이라고 알려진 유명한 사건이며 우리나라에서는 오크섬의 보물이라고 불리는 사건이 있습니다. 천칠백구십오 년 십육 세의 다니엘과 그의 두 친구들은 이 섬에서 수상한 구덩이를 발견합니다. 다니엘과 두 친구들은 보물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구덩이를 파내려갔습니다. 일 미터쯤 파들어간 그들은 판석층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삼 미터 깊이까지 파고 들어가자 참나무로 만들어진 평평한 대가 나왔습니다. 대는 구덩이 바닥에 옆 벽을 이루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 삼 미터를 더 파고 들어가자 참나무 대가 나왔고 구 미터 지점에서도 같은 참나무 대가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이 참나무를 제거할 수가 없어 더 이상의 굴착은 포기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몇 년 후 그 소년들은 수상한 구덩이를 잊어버리지 않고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지난번보다 더 깊이 파내려간 부분에서 글자가 새겨진 커다란 관석을 발견하게 이르렀습니다. 알파벳을 기호에 대입한 암호를 쉽게 풀어내기에 성공하는데요. 십이 미터를 더 내려가면 이백만 파운드가 묻혀있다는 내용이 적혀있었습니다. 그런데 굴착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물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곧 구덩이에 물이 가득 차버렸고 그들은 바로 옆 다른 구덩이를 삼십삼 미터까지 파내기 시작합니다. 새로 뚫기 시작한 구덩이에서도 물이 차기 시작했으며 일행은 추가 작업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다른 발굴팀이 돈 구덩이에 도착했습니다. 말이 견인하는 굴착기로 참나무층을 추가로 발견하게 됩니다. 낡은 시계줄과 같은 파편도 발견되자 그들은 보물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약 이십칠 미터 지점까지 내려가니 구덩이에 수압 밸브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분당 육백 갤런의 물이 구덩이 안으로 흘러 들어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밸브의 물은 바다에서 흘러 들어오는 것이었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차단이 불가능했습니다. 이 작은 섬에 누군가가 이렇게 땅을 깊이 파내려가 장치를 만들어 놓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유명한 해적 윌리엄 키드는 체포되어 처형되기 전 백만 파운드의 보물을 섬에 묻어놓았다고 합니다. 윌리엄 키드가 보물을 묻었다고 여겨지는 수많은 섬들이 존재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오크섬의 구덩이가 가장 수상하다고 여겨져 많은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이천육 년 미시간 출신의 갑부 형제가 이 섬의 지분을 사들였으며 사실상의 주인이 돼버렸습니다. 이천십 년 당국의 허가를 받아 발굴 작업을 시작하기에 이릅니다. 오크섬의 보물은 정말 존재하는 것일까요? 시청 감사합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